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카르멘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뭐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더라도 다들 들어봤음직한 이야기죠. 무엇보다 조르주 비제가 작곡한 오페라 카르멘이 가장 유명한데요. 천팔백칠십오 년 첫 공연 당시에는 좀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으나 현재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그런 카르멘은 이 비제의 온전한 창작물은 아닙니다. 바로 원작이 따로 있죠. 작가의 이름은 프로스페르 메리메. 작품 이름 역시 동명인 카르멘입니다. 이 메리메가 천팔백사십오 년에 집필한 이 카르멘은 한글로 번역하면 약 한 칠팔십 페이지밖에 안 되는 상당히 짧은 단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 단편을 비제가 각색해서 무대에 올린 거죠. 그리고 어쩌다 보니 원작보다 더 유명해진 거지만요. 이 메리메의 카르멘은 그렇게 복잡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비제의 오페라 역시 여기에서 크게 각색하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말해서 카르멘이란 한 집시와 그녀에게 빠져 비극을 맞게 되는 한 남자의 이야기죠. 이 작품은 액자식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고고학자인 나는 안내인과 더불어서 길을 가다가 한 곳에서 쉬게 되는데 거기에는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어떤 사람이 있었죠. 안내인은 이 사람을 약간 강도가 아닐까 의심하여서 조심조심하지만 어쩐지 나는 그 사람에게 시가도 주고 음식도 주고 하면서 상당한 호의를 베풉니다. 그러면서 저녁에 이제 함께 여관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밤중에 계속해서 이 남자의 정체를 의심하던 안내인은 몰래 빠져나가서 경찰에 신고를 하러 가죠. 이 나는 어쩐지 이러한 행위가 다소 상대방을 속이는 것 같고 정당치 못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그에게 가서 몰래 이야기해주죠. 지금 빨리 도망가야 된다고 말이죠. 이 사내는 그 이야기를 듣고 고마워하면서 바로 도망가고 훗날 이 사내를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그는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고 과거의 인연으로 자신의 마음속에만 품어왔던 이야기를 이 나에게 들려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사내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이 카르멘의 주된 서사가 됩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돈호세 리사 라벤고아입니다. 이 이름에 돈자가 붙어있는 걸로 보아 이 남자는 귀족이었는데 과거에 어떤 싸움의 결과로 고향을 떠나야만 했죠. 이후 직업군인으로 입대한 이 남자는 세비야의 한 담배공장 경비를 맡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 그를 비극으로 이끌고 갈 여자 카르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카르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여기 카르멘에 대한 돈호세의 묘사가 들어있습니다. 그녀는 붉은 치마를 입었는데 몹시 짧아서 구멍이 여럿 뚫린 흰색 비단 양말과 불빛깔의 리본이 달린 귀여운 붉은색 가죽 구두가 보였습니다.
어깨가 드러나도록 그녀는 만틸라를 벌리고 있었고 커다란 아카시아 꽃다발을 블라우스 가장자리에 꽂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입 가장자리에도 아카시아 꽃을 물고 마치 코르도바 종마 사육장의 암망아지처럼 엉덩이를 일렁이며 걸어갔습니다. 어떠신가요? 좀 대략적으로 상상이 좀 가실까요? 처음에 돈 호세는 이 카르멘에게 특별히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돈 호세에게 그녀가 너무 선정적으로 보였기 때문일까요? 그러나 부르면 안 오고 안 부르면 오는 고양이처럼 되려 카르멘이 돈 호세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입에 물고 있던 아카시아 꽃을 엄지손가락으로 톡 튕겨서 정확히 제 미간을 향해 날렸습니다. 선생님, 그것은 마치 총알이 날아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어디로 숨어야 할지를 몰랐고 마치 널빤지처럼 미동도 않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녀가 공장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제 발 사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아카시아 꽃을 보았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동료들 모르게 그 꽃을 주워들었고 웃옷 속에 소중히 간직했습니다. 제 첫 번째 실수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카르멘은 미끼를 던졌고 돈 호세는 미끼를 딱 물어버린 것이죠. 이제부터 이 돈 호세의 삶은 모두 카르멘 때문으로 흐르기 시작하죠. 그가 그녀가 떨어뜨린 아카시아 꽃을 소중히 간직한 순간 살인을 저지른 그녀를 눈 감아준 것은 어쩔 수 없는 운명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돈 호세는 되려 감옥에 갇히게 되고요. 카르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은 완전한 비극의 종착역으로 점차 치닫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런 사실을 돈 호세가 과연 몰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카르멘은 항상 이 돈 호세에게 경고했거든요. 자신이 먼저 유혹해놓고도 자신과 얽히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고 경고하죠. 찌를 던져놓고 막상 물고기에게 물면 위험하다고 말하는 꼴일까요? 저는 그녀에게 언제 다시 볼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당신이 좀 덜 멍청해지면. 그녀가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러고는 진지한 어조로 덧붙였습니다. 그거 알아? 내가 당신을 약간 사랑하고 있는 것 같다는 거. 하지만 이건 지속될 수 없어. 개와 늑대는 오래가지 못해. 만약 당신이 이집트의 법을 받아들인다면 나는 아마도 기꺼이 당신 색시가 될 거야. 하지만 그건 바보짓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치, 아저씨, 당신은 싸게 막는 거야. 당신은 악마를 만났어. 그래, 악마. 악마가 언제나 검은색인 건 아니야. 당신 목을 비틀지도 않았지. 나는 양모로 된 옷을 입었어. 하지만 내가 양인 건 아니잖아?
돈 호세도 이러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빠지면 빠질수록 자신의 삶이 비극으로 치닫고 점차 위험해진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미 그는 카르멘에게 빠져버렸는걸요. 결국 돈 호세는 그녀에 대한 질투로 살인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카르멘 때문에 위험을 저지르고 카르멘으로 인해서 구출되고 그래서 결국 카르멘과 한패가 되어서 돌아다닐 수밖에 없게 되죠. 약간은 울며 겨자 먹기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으나 이미 카르멘에게 빠져버린 돈 호세에게는 당연한 선택이 아니었을까요? 이제부터는 영원한 고통뿐입니다. 돈 호세는 카르멘과 한패가 되었지만 카르멘은 누가 소유할 수 있는 여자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어리석게도 돈 호세는 카르멘을 자기의 것으로 소유하기를 원하죠. 그 과정 속에서 언제나 카르멘은 도망치고 돈 호세는 쫓고 그녀의 다른 남자들을 질투하고 점차 돈 호세는 광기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카르멘은 변하지 않죠. 알아, 그거? 그녀가 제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남편이 되고 나서부터 난 당신을 덜 사랑해. 당신이 애인일 때보다 말이야. 난 괴롭힘 당하고 싶지 않아. 특히 명령은 질색이야. 내가 원하는 건 자유로운 것, 그리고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 나를 막다른 길로 몰지 마. 계속 짜증나게 하면 착한 남자 하나를 골라서 당신이 애꾸눈에게 해준 것처럼 해주라고 할 거야. 돈호세는 카르멘에게 이러한 파괴적인 생활을 벗어나서 둘이 떠나서 새롭게 살아가 보자고 이야기도 하죠. 하지만 역시 카르멘이 들을 리는 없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바뀌는 그런 존재가 아니니까요. 이런 돈호세의 회유와 협박에도 불구하고 카르멘은 완전히 도망가지도 않습니다. 돈호세가 위급한 순간에는 언제나 어디선가 카르멘이 나타나서 헌신적으로 도와주고 간호까지 해주죠. 도대체 뭘까요? 이 사랑은. 이윽고 비극이, 파국이 찾아옵니다. 카르멘의 자유로움을 참지 못한 돈호세는 그녀와 함께 죽기로 결심하죠. 카르멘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보헤미안이었던 그녀는 점을 쳐서 미리 이러한 운명을 예견했죠. 참으로 비극적인 사랑이네요. 제발, 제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내 말 잘 들어. 모든 과거를 잊었어. 하지만 당신도 알다시피 나를 파멸시킨 건 당신이야. 당신 때문에 나는 강도가 되고 사람을 죽였어. 카르멘, 나의 카르멘, 당신을 구하게 해줘. 당신과 함께 나를 구하게 해줘. 호세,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나한테 불가능한 걸 요구하고 있어. 나는 더 이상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그리고 그 때문에 나를 죽이려고 해. 나는 아직도 당신한테 얼마간의 거짓말을 할 수는 있을 거야. 하지만 그러고 싶지가 않아. 우리 사이는 이제 끝났어. 당신은 남편으로서 나를 죽일 권리가 있어. 하지만 카르멘은 언제나 자유로울 거야. 보헤미안으로 태어나서 보헤미안으로 죽을 거야.
우리는 살면서 많은 것을 필요로 하고 많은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결코 모든 것을 가질 수는 없죠. 그 어떤 것은 아무리 바라고 욕망하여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카르멘이 이러한 것 아닐까요? 그러니 결국 이 돈호세와 카르멘의 사랑은 처음부터 비극이 내재되어 있던 거겠죠. 물론 알고 있었다고 해도 멈출 수 없었겠지만요. 카르멘은 불꽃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는 지치지 않고 끝없이 타오르는 여자죠. 그리고 그러한 자신의 불꽃을 꺼지지 않기 위해서 주변에 태울 것을 계속해서 찾아다닙니다. 그런 카르멘에게 접근하는 모든 남자는 마치 불에 뛰어드는 불나방 같기도 합니다. 가까이 할수록 자신을 파멸로 이끈다는 걸 알면서도 가지 않을 수 없는 불로 뛰어드는 불나방이요. 이 카르멘을 읽노라면 어쩐지 돈호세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기도 해요. 이 카르멘은 남성들에게는 마치 판타지 그 자체 아닐까요? 비현실적인 그 달콤한 마법에 도대체 누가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 그녀와 같은 존재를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건 다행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다행이라고 해야겠네요. 하지만 또 어찌 알겠습니까? 예상치 못한 그 어느 순간에 번개처럼 카르멘이라는 불꽃을 보게 될지. 오늘의 책, 소유할 수 없는 붉은 꽃, 메리메의 카르멘이었습니다. 후, 지금까지 락서였고요. 그야말로 매혹적이라는 단어가 정말로 잘 어울리는 이 카르멘. 길지 않은 작품이니 한번 읽어보시는 거 어떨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판본은 카르멘이 너무 짧다 보니까 뒤에 콜롬바라는 작품도 붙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격정적이고 매혹적인 이야기를 또 여성분들은 어떻게 읽으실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간만에 돌아온 책 이야기였고요. 저는 다음 생방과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